일단 믿어보자. 세훈 씨가 찾아온다고 했다며.
마냥 기다리고 있을 순 없어. 서희수 회장 손에 있는 그 수첩 훔쳐서라도 뺏어와야 돼.
지은아, 정민 씨가 긴급 체포돼서 앞뒤 안 가린 이 심정은 아는데 조금만 침착하자. 네가 윽박 지른다고 내줄 사람 아니잖아. 그리고 그 여자가 어떤 술수 갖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아, 괜히 덤볐다가 너까지 봉변당할 수 있어.
난 뭐라도 해야 돼. 포기할 건 포기하고 대안을 찾아야 돼. 장세훈 그 사람이 해결 못해. 복자야, 세상엔 믿기 어려운 일이 종종 생기나 봐.
하, 손에 수첩이 안 들려있네.
백에 넣었겠지.
하, 모리발 내밀 거 뻔한데 어떻게 찾을 거야.
무방비 상태로 부딪혀 봐야겠네. 날 대하는 반응 봐가면서.
세훈아, 앞으로 큰일이다. 네 의지로 섬망 증세가 통제가 안 되는데 앞으로 무리수 두는 일 생기지 말란 법이 없잖아.
빠져나올 수 없는 거미줄에 갇힌 기분이야. 나조차도 믿지 못할 상황들 닥칠 거고 그때마다 실수라고 변명할 수도 없고 내가 모든 걸 망쳐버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
자, 세훈아, 우선 지은이한테 얘기하자. 네가 서희수 회장을 손잡았다는 오해만 더 커질 테고.
지금은 안 돼. 솔직히 아프단 말하기도 싫고.
숨기고 싶은 네 맘 뭔지 아는데 사태만 점점 악화돼.
우선 수첩부터 찾고 난 다음에 내 문제, 내 상황들 정리될 때까지는 조금의 시간이 필요해. 부탁 좀 하자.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나 때문에 서정민 구속되게 안 만들어.